또 다른 질문입니다. 일본과 치열한 경쟁 구도 속에 있는 국내 완성차 두 회사는 원엔 환율이 낮으면 치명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코스피와 주가 흐름이 반대일 수도 있다고 이해해야 하는지요? 이런 질문입니다.
어, 그 원엔 환율에 따라서 어, 현대기아차가 코스피는 올라가는데 뭐 못 올라간다든지 뭐 그럴 수 있냐라는 질문이신데, 어, 정확하게 이 원엔 환율이 현대기아차한테 안 좋아지는 상황, 어떤 거죠? 엔저가 되는 거잖아요. 엔화가 싸지는 거. 최근에 보면 천 원이 깨졌다, 구백 원이 깨졌다 하면서 팔백육십 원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구간 동안에 현대기아차가 어, 왜 이렇게 약하지라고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. 원엔 환율이 천 원 깨지고 구백오십, 구백이 이렇게 깨지는 그 국면에서 지난 칠월쯤이었었나요? 아, 우리는 일단은 현대기아차가 피비, 피이알이 뭐 네 배 이렇게 나와도 일단은 중립으로 어, 봅니다. 이런 말씀도 미리 드리기는 했었는데, 최근에 어, 주가 되게 강하죠. 왜 강하냐면 팔백오십일 원을 찍었었네요. 십일월 십육일 날. 그거 찍고 난 이후에 구백이십 원까지 올라왔어요. 예, 지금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으로는 구백팔 원으로 돼 있는데, 구백팔 원으로 돼 있는데, 이 원엔 환율이 반등하는 거와 거의 일치하게 현대기아차가 반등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아차 같은 경우에 뭐 상당히 뭐 저희도 기아차에 대해서 현대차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는데요. 어, 지금 딱 보면 원엔 환율이 반등이 들어갔던 딱 십일월 요 셋째 주부터 기아차, 현대차 차트 보시면 빠르게 반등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기-, 그 기업의 경쟁 구도 중요하다 했잖아요. 그 경쟁 구도에 있어서 기술적인 경쟁 우위, 여러 가지 뭐, 어, 정책적인 아니면 지리적인 경쟁 우위 이런 걸 이제 다 짜져봐야 되는데, 자동차 시장 자체는 사-, 소위 말해서 saturation market이라고 해서 포화된 있는 시장이라고 봐집니다. 어, 전 세계 인구가 계속, 어, 늘어나기는 하지만 많은 그 나라들이 고령화되고 있잖아요. 그러면 나이가 팔십, 구십 이렇게 되는데 차를 사겠습니까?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인구는 계속 늘어나는데 자동차 시장은 전체적으로 이 saturation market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포화된 시장 속에서 비슷한 경쟁력을 갖고 있다면 결국은 가격 경쟁력에서 앞서야 되는데, 이 원엔 환율에 의해서 한국의 자동차 제네시스 브랜드와 일본의 렉서스 브랜드가 만약에 서로 경쟁을 한다면 원엔 환율에 따라서 그냥 천만 원, 천오백만 원이 금방 바뀌어요. 원엔 환율이 천오백 원 갔다가 어 이천십일 년이었었죠. 십일 년, 십이 년도에 천오백 원 갔을 때는 현대기아차 주가가 막 날아가면서 좌하정 상세가 됐다가 이천십이 년 하반기부터 원엔 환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십삼 년, 십사 년 가면서 천 원까지 떨어지니까 현대기아차 주가가 박살이 나고 실제로 영업이익률이 빠집니다. 예, 그런 식의 어, 가격적인 경쟁 우위를 줄 수도 있고 뺏을 수도 있는 게 이 원엔 환율이기 때문에 어, 저는 자동차 매매를 투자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원엔 환율이다. 그 다음에 펀더멘탈을 보면 현대기아가 지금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삼 등 하고 있어요. 전기차도 잘하죠. 하이브리드도 잘하죠. 기존의 내연기관차도 잘하는데 제네시스 브랜드로 에이에스피까지 평균 판매 단가도 올라가죠. 그런 측면에서 펀더멘탈도 되게 좋은데 그것보다도 더 주가에 민감한 거는 원엔 환율이다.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자동차 시장까지 이렇게 많은 영향을 받는지 몰랐는데 답변 감사합니다.